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시고 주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담임 목사님께서 집회 관계로 제가 말씀을 인도하게 됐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위기 극복입니다. 다 같이 하겠습니다. 위기 극복. 옛날 어른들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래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기사회생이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꼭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 때문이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에게 절망과 멸망이 아니고 우리에게 항상 기사회생할 수 있는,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평안과 희망을 주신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이 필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 기사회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이며 그것이 바로 주님의 섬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상황 속에서 서로를 축복하며 서로를 섬기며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들을 잘 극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은 꼭 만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반응이 중요합니다. 그때를 위해서 우리가 두 가지의 반응을 훈련하면 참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언어입니다. 두 번째는 섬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좋은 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0절을 보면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새 번역으로 다시 읽어드리면 아담은 자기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하였다. 그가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의 어머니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상황은 최악의 상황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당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 관계가 분리되면서 하나님이 저주하시고 에덴 동산에서마저 추방당하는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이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아담은 하와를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지어준 것입니다. 하와라는 뜻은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왜 그렇게 했냐라고 따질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아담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의 아내 이름을 하와라고 지어주면서 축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기 가운데 우리가 잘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축복하며 소망을 주며 격려하며 위로하며 우리가 말로 세워줄 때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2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가죽옷을 만드시고 직접 입혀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얼마든지 꼴보기 싫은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지은 모든 계획들이 허물어지는 그런 아픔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동물을 잡아서 가죽옷을 만들어서 직접 입히시는 사랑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가 실수해도 우리가 부족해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부족을 채우시고 오늘도 우리를 돕는 분이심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위기 극복의 힘은 사랑이다 입니다. 다 같이 하겠습니다. 위기 극복의 힘은 사랑이다. 그렇습니다. 위기 극복은 원망이 아닙니다. 위기 극복은 불평이 아닙니다. 위기 극복은 핀잔도 아닙니다. 위기 극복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살려주는 말을 합니다. 사랑은 부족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담이 하나님께서 그 부족과 아픔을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채워주는 것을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이런 위기를 당할 때 어떻게 하면 잘 극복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살리는 말을 합니다. 20절입니다. 우리 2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라고 말합니다. 분명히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너무나 심각한 상황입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담은 자기의 아내를 생명이라고 부릅니다. 자기 아내를 향하여 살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현재 상황은 너무나 힘들지만 그 아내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생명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지만 이름을 부를 때마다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생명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담은 자신의 아내를 향하여서 축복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소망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담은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담은 자기 아내 이름을 하와라고 지어주고 생명이라고 불러준 것입니다. 위기를 극복하려면 첫째로 언어가 바뀌어야 됩니다. 위기 가운데 보면 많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핀잔을 주며 상처 주는 말들을 많이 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원망을 뒤로하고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비판을 뒤로하고 격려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과 이번 주간에 여러분의 삶 속에 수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분명히 힘든 일도 있을 것입니다. 괴로운 일도 있을 것입니다. 고통도 있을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왔을까 하는 한탄도 있을 것입니다. 그 와중에 여러분의 입술에서 축복의 말이, 살리는 말이, 사랑의 언어가 잘 반복되어지고 사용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몸부림쳐야 될 몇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가 오심 기도를 한 번이라도 더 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복음의 말씀 기도를 한 번이라도 읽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육체적인 가족과 영적인 가족인 목장에서 나온 기도의 제목들을 5초 이상 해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삶 속에 살리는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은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로 훈련되어야 되고 그렇게 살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잠시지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분들에게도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고백하면 참 좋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가 당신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한 주간을 사는 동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살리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섬김으로 필요를 채워줍니다. 섬김으로 필요를 채워줍니다. 다 같이 하겠습니다. 섬김으로 필요를 채워줍니다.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참 감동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더 화를 내고 더 저주하고 심판해도 하나님 입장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참 불쌍한 마음으로 동물을 잡아서 가죽을 취하고 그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에게 옷을 직접 입혀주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위기 극복의 힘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말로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만드시고 입혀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필요를 실제로 채워주시는 섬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3장 말씀을 보면 이야기가 굉장히 빠른 전개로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3장 1절로 19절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3장 1절에 보면 뱀의 등장과 함께 여자를 바로 유혹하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뱀의 특징은 간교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유혹에 전문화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1절로 5절 말씀에는 유혹의 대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6절에는 유혹의 완성으로 눈이 달라진 여자와 함께한 남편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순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7절에는 진짜 눈이 밝아졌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눈이 아니고 타락의 눈인 서로의 부끄러움을 보게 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8절에는 타락한 눈이 밝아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숨는 관계로 아주 악화되었습니다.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질문 속에 감추어진 회복의 기회를 엿볼 수 있습니다. 12절과 13절에 그러나 남편과 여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놓친 슬픈 장면이 나오기도 합니다. 14절엔 뱀에게는 질문도 없이 바로 처벌이 내려집니다. 15절엔 그러면서도 심판과 저주 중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구원과 회복의 계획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16절로 19절 말씀에는 여자와 남편 그리고 땅에 내린 저주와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11절부터 19절까지의 내용 중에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기회가 간간히 숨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회를 다 놓치게 되는 것을 또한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기회 가운데 그들이 선택하지 못하고 그들이 불순종할지라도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할 때 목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 가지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 어떤 신인지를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창조로부터 설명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셋째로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지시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은 오합지졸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점점점 더 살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실수를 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출애굽기부터 신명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는 실수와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집트에서 구원하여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0가지 재앙을 동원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볼 수 있습니다. 레위기에서는 성막과 제사 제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간절히 바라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에서는 끊임없이 불순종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과 다르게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품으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신명기에선 하나님께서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하시겠다는 의지를 강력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관계 회복을 기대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우리가 주님과 관계 개선을 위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인으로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위기 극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섬겨 필요를 채워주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따라 힘들고 어려운 이웃을 섬김으로 필요를 채워준다면 우리가 당하고 있는 위기는 분명히 극복될 것입니다. 그 섬김을 통해서 분명히 복음이 전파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 가지의 모습을 잘 훈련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웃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이 지금 어떤지, 뭐가 필요한지 관찰해야 됩니다. 살펴봐야 됩니다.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필요를 기도하면서 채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섬기기 위해서 시간을 헌신해야 됩니다. 시간을 헌신하지 않고 섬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시간을 쪼개어서 섬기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는 모습 자주 봅니다. 우리 교회 목자 목녀님들 참 섬기기 위해서 시간을 헌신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는 모습을 볼 때 참 눈물겨운 적도 참 많이 있습니다. 섬기기 위해서는 시간을 꼭 들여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물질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누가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겠습니까? 하지만 섬기기 위해서 물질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위기 극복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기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시간을 헌신하고 재정을 모을 때 그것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불안합니다. 관심도 가질 수 있습니다. 시간도 헌신할 수 있습니다. 재정도 모을 수 있습니다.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위기 가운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살아나는 사람을 보면서 우리 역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감당하지 못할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담과 하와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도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가족과 목장 식구들의 필요를 찾아보시고 서로 채워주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살리는 말로 섬길 수 있습니다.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잘 관찰하여 필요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채워주는 기쁨, 체험받는 기쁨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먹으면 기필코 죽을 것이다. 그러나 하와로 시작된 아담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었습니다. 타락하였습니다. 결국에는 에덴 동산에서도 추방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섬기시고 끝까지 세워주십니다. 주님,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위기를 극복하고 기사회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이겨내는 삶들을 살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